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배티입니다. 자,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선녀바위에 해루질을 하러 왔습니다. 자, 여러분 선녀바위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, 자, 오늘 여기서 여러분 제가 쭈꾸미를 한번 잡아볼 거예요. 쭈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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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. 자, 저기 쭈꾸미 닮은 형이랑 같이 <laughs> 쭈꾸미 닮았어. <laughs> 자, 여러분 해루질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안녕하세요, 헤로남입니다.
자, 쭈꾸미 닮은 형님 인사 한 번만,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헤로남입니다. 찜뽀 찜뽀.
아, 확실히, 확실히 쭈꾸미 닮았어.
<laughs>
자, 여러분 해루질 하러 갈게요. 자, 출발! 자, 여러분 언제나 아름다운 선녀바위 해수욕장입니다. 우와, 최고입니다, 최고.
아니, 어, 아이, 아 어디가 어디가 아름다워요 그럴라 그랬는데.
안 나옵니다, 안 나옵니다. 어두워서 안 나와.
<laughs>
자, 여러분 지금 진입을 했는데 물이 하나도 안 빠졌습니다. 제가 봤을 때 한 삼십 분 남기고 쭉 빠질 것 같은데, 와, 여러분 여기 여기 와, 해루질 엄청 나오셨어요. 엄청. 와, <laughs> 진짜 지금 불빛 보이세요? 장난 아닙니다. 와.
자, 일 차로.
어, 뭐지?
오, 과연 돌일 것인가?
뭐가? 아, 무겁다. 돌이다. 오, 잡았다.
아, 역시 돌을 건져내는 어, 바다의 신 베티.
돌 잡았다. 아.
아, 네.
자, 이거를 제가 왜 보여줬냐면 이 악어집게 성능.
아, 성능.
저 무거운 돌을 들어 올린다.
아, 아,
짱짱. 어, 물색이 좀 괜찮아진다잉. 자, 요런 데는 밑에 물 밑에 바위가 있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돼요.
조심해.
오, 발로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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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질.
자, 지금 와, 드디어 돌이 아닌 발루질로 소라를.
오, 오, 크다, 커.
오, 오, 소라, 오, 괜찮은 사이즈 잡으셨어요.
커, 커, 커. 오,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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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와, 대박 사건.
이게 발에 뭐가 자꾸 걸려, 보물처럼 이게.
야, 발루질 재밌네요. 어, 바다의 신 배티님께서 지금 발루질로 한 마리를 계획하는.
근데 요, 요게 지금 이렇게 소라도 나오지만 이게 큰 소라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쭈꾸미가, 쭈꾸미가 나오죠.
아, 그렇죠. 이 안에 쭈꾸미가 들어가 있죠.
그죠, 그죠. 쭈꾸미가 나오죠. 자, 여기 한 치 앞도 안 보이지만 발의 감각만으로,
어, 어, 대박. 와, 꽃게가, 어, 떠내려갑니다.
지금 발의 감각만으로 지금, 어, 이거 뭔가 좀 큰 것 같은데?
자, 과연 또, 자, 뭔가를 지금 잡아내고 있습니다.
아, 약간 무거운 거, 무거운 거 같은데?
약간
돌, 우와, 이봐요, 이봐요.
돌, 아,
악어집게 성능 보세요, 지금.
아우, 대박입니다. 야, 이거 누가 팔죠?
와, 엄청 무겁다, 근데, 와. 어? 여기 또 뭐 하나 잡히는데? 오, 또 나왔다, 또 나왔다, 또 나왔다. <laughs> 자, 이것도 크죠?
오, 발루질로 또, 또 하나를 잡았습니다.
오. 우와, <laughs> 나온다니까.
와, 대박이다, 대박. 와, 야, 발의 감각이 좋은 배트님입니다.
<laughs> 와, 이게 나온다. 과연 느낌이 왔다.
방금, 아, 어? 어? 소라, 소라 껍데기.
쭈꾸미면 대박인데.
와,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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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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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.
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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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, 쭈꾸미? 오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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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, 여기, 이거 봐.
오!
이거 있는 거죠?
오, 이거 있는 것 같아.
들어가 있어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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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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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
비록 새끼지만 있다.
야, 요 쭈꾸미 잡았어요. 쭈꾸미. 오, 대박 사건. 어, 좀 나온다.
와, 오, 나온다, 나온다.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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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오, <laughs> 우와, 우와, 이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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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이거 봐. 오, 쭈꾸미 나오는 거 무서워. 자, 잡아주세요. 오, 또 들어간다고요.
아, 얘 또 들어갔다.
어, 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나온다, 얘 나오겠다.
오, 대박.
지금 나온다, 지금 나온다.
어, 나온다. 그죠, 그쵸, 기다리게.
기다려보죠, 나오게.
아, 지가 알아서 나, 지가 알아서 나오네요.
에, 오, 크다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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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놓친다, 놓친다.
오, 대박 사건.
오, 이거 나쁘지 않다, 나쁘지 않아.
오, 쭈꾸미 하나, 개.
자, 여러분, 희망을 받습니다.
자, 희망을 봤습니다.
와, 첫, 첫 번째 소라에서 쭈꾸미가 나왔는데, 근데 여러분, 쭈꾸미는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일단 도망은 안 가니까 그건 괜찮아.
놓쳐버렸어요.
아, 이거 소라인 줄 알았는데.
오, 오, 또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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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다.
오, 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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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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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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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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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오, 이거 크다, 이거 크다, 이거 크다, 크다, 크다. 자, 제가 잡아드릴게요.
와, 대박.
이번 놓치지 마세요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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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친다, 놓친다.
와, 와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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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알아서 나오네요. 오, 어, 어.
자, 잡고 있을게요.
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 그냥 나오게.
자, 어, 오늘 목표 수량을 달성했어요.
자, 어.
벌써 두 마리.
이제 끝났네요. 이제 집에 갈까요? <laughs> 이거 그냥 그대로 담을게요.
어, 예, 놓치, 놓치겠어.
오, 맞아요. 어, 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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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와, 나온다, 나온다. 야, 와, 대박.
아, 계십니다, 개. 어, 대박 사건. 제가 이런 남자예요. 아, 좋았어.
오, 씨, 멋있어 보이, 멋있어 보이는데?
개꿀. 와, 나.
오늘 예상이 적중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야, 두 마리 잡았으니까 저 퇴근할게요.
아, <laughs> 뭐가 있는데, 과연?
<laughs> 자, 과연 또, 과연 또, 과연. 돌을 집어내는 센스, 야.
아씨. 아, 요 사이즈가 딱 소라 사이즈인데, 이거. 근데 여러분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이 발루질도 여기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그 초보분들은 여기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
맞습니다.
어, 여기 바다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, 바다 깊이라든지 여기 지형을 모르시기 때문에 여기 초보분들 절대 오시면 안 돼요.
맞습니다.
자, 여러분, 이제 발루질 끝내고 물이 얕은 데로 나왔습니다. 어, 이제 땅을 보면서 할 거예요. 아이고, 힘들었다. 지금부터는 여러분, 소라가 나오면은 다 뒤집어야 돼. 오, 오! 뭐야 이거? 아, 박하지 크다 이거.
박하지래 이거.
크다 이거.
<laughs> 와, 사이즈 보소.
와, 꼭, 꽃게인 줄 알았어.
와. 와.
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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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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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어디 여기 오, 박하지 봐. 와, <laughs> 사이즈 봐.
와, 이거 뭐야 이거 뭐야.
와, 대박이다.
와, 이거 더 크다.
와, 이거 말도 안 돼.
와, 이거 왜 이렇게 커?
와, 왜 이렇게 커? 와, 대박, 대박, 대박.
오, 씨. 발루질도 재밌고 지금 물 이제 얕은 곳으로 나와도 재밌고. 와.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물이 좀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하니까 한번 줍줍줍줍을 해봅시다. 줍줍줍줍. 아, 소라들이 이렇게 많이 박혀 있는데 안에 쭈꾸미가 들어있진 않네요. 지금은 여러분 진짜 이 소라 있는 거 다 뒤집어 봐야 돼요. 요런 거, 요런 거 다 뒤집어 봐야 돼. 지금은 자, 여기 여기 또 큰 거 하나 있습니다. 보물찾기, 보물찾기. 이거는 완전. 자, 과연? 아, 요거는 요거는 과연? 아, 지금은 여러분 요런 거 있는 거 없는 거 다 뒤집어야 돼요. 자, 요런 거, 요런 소라 안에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. 자, 한번 봅시다 여러분. 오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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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, 거짓이 아니었어? 여기 있다.
오, 근데 여러분 너무 작아요. 보내줄게요. 오, 여기 또 있다. 야, 이걸 못 보고 지나가. 오, 이거 괜찮잖아.
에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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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좀 보세요. 이런 사이즈를 따셔야죠.
아이고, 내게 더 큰데, 내게 더 큰데.
아, 오케이. 자, 자, 누가 큰 거 보자.
넣었어요. 어, 어, 여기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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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, 그래. 자, 자.
자, 아이, 봐요. 제게 더 크잖아요.
똑같네요. 에이.
에이, 저기 똑같아. <laughs> 오, 여기 박하지 있다. 여러분, 큽니다. 이거 큽니다.
아, 소라가 너무 많아서.
큽니다. 우와. 우와, 크다. 오, good shot. 역시, 역시 박하지는 돌 밑에 있습니다. 오, 이거, 이거, 이거. 우와, 주먹 소라다, 이거. 우와. 오, 대박 사건.
오.
오, 박하지. 아이고, 이건 좀 작네요. 보내주겠습니다. 오, 이거 이런 건 괜찮잖아.
자, 여러분, 저는 여기서 낙지를 봅니다.
오, 보세요. 오,
<laughs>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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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지금 쭈꾸미 아니에요?
죽은 낙지. <laughs> 아, 낙지죠.
낙지가?
죽은 낙지.
낙지네.
아, 아, 왜 이렇게 죽은 낙지를 이렇게.
낙지 다리 다 잘렸네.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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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있는 거다. 이거 있는 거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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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크다, 크다, 크다. 봐요. 저는 소라 계속 사이즈 괜찮다.
오, 오, 오. 자, 어, 어, 소라 사이즈 있다.
오, 봐.
괜찮아. 오, 그렇지.
와, 여기 뭐, 이 사이즈 괜찮지?
오, 좋다. 사이즈.
최소 이런 건 잡아야 된다니까.
오, 그 맞아. 오케이, good. 좋습니다.
어, 자, 좀 씻고.
어.
와, 사이즈 괜찮아.
그래.
오, 여기, <laughs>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
물고기 잡기.
아이고, 아이고.
오, 물고기 잡았어. 나 물고기 잡았어.
아, 이것도 괜찮다. 여러분, 요것도 괜찮아요.
물고기 잡았어. 대박 사건.
여러분, 찌끼미, 찌끼미 잡아요, 찌끼미. 우와, 쭈꾸미 찾았다. 할렐루야.
자.
<laughs> 찾았다, 찾았다. 어, 찾았다, 찾았다.
오, 쭈꾸미. 이거 제가 본 거죠?
야, 에? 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.
<laughs> 쭈꾸미 한 마리야.
우와, 찾았다, 찾았다.
진짜 대박이다, 대박. 야, 이제 그걸 끝내보셨네요.
야, 끝내보죠. <laughs> 웃기네, 얘.
아, 야, 제가 가져갈게요.
어, 아저씨. 아저씨, 아저씨.
<laughs>
아저씨. 아저씨.
찐 당황하셨네요.
아저씨. 여러분, 이거, 이거 백 퍼센트 골뱅이거든요?
와, 이 안에서 많이 잡으셨다.
골뱅이 무덤. 움직이죠, 움직이죠? 움직이죠?
대박이다.
봐요? 우와, 이거 진짜 크다. 우와. 우와, 골뱅이 사이즈 보소.
쭈꾸미, 쭈꾸미인가?
우와, 왜 커, 이거? 이야.
쭈꾸미 많이 잡으셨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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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소라, 소라. 이거 진짜 소라.
있는 소라다.
참소라, 참소라. 그렇죠. 이것도 소라요.
오.
우와! 우와!
오.
조개를 잡고 있는, 우와!
우와, 우와, 이게 몇 개야.
대박. 일타 삼피. 오, 예!
우와.
내가 이렇게 잡았다고, 아까 전에.
예. 자, 그 얘는 넣어주고 또 누군가의 먹이가 되겠지.
어, 일타 삼피.
이야. 자, 여러분. 오, 뭐야 이거. 갑자기? 갑자기? 갑자기 얘가 왜 나와? 쭈꾸미가? 어?
오오 오 <laughs> 가다가 여러분 쭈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어, 예. 자, 여러분 이제 해루질 끝났습니다. 이제 자 이제 간조도 됐고요. 아, 이제 힘들기도 하고 더 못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여러분 해루질 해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 나오셨는데, 아, 아시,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진짜 작은 것까지 너무 다 잡아가세요. 이제 그렇게 잡고 가면은 이제 아, 바다에 남는 게 없어요, 여러분. 아, 바, 바다에 이제 해루질 하러 오시면은 이제 최소한의 지켜야 될 부분은 꼭 지키고 해루질 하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뭐 선녀바위 오랜만에 와서 다양하게 해루질 하러 갑니다. 자, 즐거웠습니다. 자, 안녕.